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 5년 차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저는 참 행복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고 넉넉한 집안에서 자랐죠. 아버지는 중견기업을 운영하시는데 제가 그곳의 부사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방에서는 꽤 알아주는 기업이죠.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아버지 회사에 들어가 실무부터 배워 지금은 부사장까지 올랐어요. 물론 아버지의 딸이라는 이유도 있겠지만 저 역시 회사를 키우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했답니다. 제 남편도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는 영업부의 에이스였죠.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의 능력과 외모에 반해 제가 먼저 결혼을 제안했어요. 큰 키에 훤칠한 몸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따뜻한 미소가 저를 사로잡았죠. 네, 그만큼 제 남편은 정말 멋진 사람이거든요. 하영 씨, 저 같은 사람이 당신과 결혼해도 괜찮을까요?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 진우 씨가 했던 말이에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진우 씨, 난 당신이 좋아서 결혼하는 거예요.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남편에게는 조금 아픈 과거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아버지를 교통사고로 여의고 홀어머니를 모시며 힘들게 살았다고 해요. 대학도 장학금을 받아 겨우 다녔고 졸업 후에도 어머니와 함께 작은 월세집에서 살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건 제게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았어요. 경제적으로 여유는 제가 있으니까요. 저희가 결혼할 때 아버지께서 신혼집으로 아파트를 선물해 주셨어요. 남편은 처음에 사양했지만 저와 아버지의 설득으로 결국 받아들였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어머님이 저를 정말 딸처럼 아껴주셨어요. 첫 만남부터 시어머님은 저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결혼식 날 시어머님께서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저도 어머님을 친엄마처럼 모시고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시어머님과 함께 살기로 했어요. 물론 신혼부부에게 어른이 계시는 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집에 돌아오면 따뜻한 밥이 준비되어 있고 집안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어 감사할 따름이었죠. 남편과 제가 맞벌이라 집안일을 시어머님께서 도와주시긴 하지만 사실 저는 시어머님이 너무 고생하시는 게 안타까워서 가능하면 집안일을 못하게 말려요. 주말에는 제가 직접 음식도 하고 집안 청소도 하죠. 가끔은 시어머님께 마사지도 해드리고 좋아하시는 과일도 깎아드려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 내가 할 수 있어.
너희들 일하느라 바쁜데 집안일까지 하면 얼마나 힘들겠니? 어머님, 전 점잖아요. 이런 건 원래 며느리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대답하면 시어머님은 항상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어느 토요일 오후 시어머님께서 오랜만에 친구들 모임에 나가신다고 하셨어요. 평소에는 잘 나가지 않으시던 분이라 조금 놀랐어요. 하영아, 오늘 나 옛 친구들 만나러 좀 나갈게. 친구들이 모인다고 연락이 왔어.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좀 설레는구나. 설레는 표정으로 말씀하시는 시어머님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시어머님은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하시는데 그날은 조심스럽게 화장도 하시고 제가 선물해드린 옷도 입으셨어요. 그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죠. 어머님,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약속 장소가 어디예요? 시내 꽃향기 카페래. 아이고, 괜찮아. 버스 타고 갈게. 너는 오늘 쉬는 날이니 집에서 쉬어. 시어머님께서 버스를 타시겠다고 하셨지만 저는 걱정이 됐어요. 그래도 한참을 설득해도 굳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의존적이지 않으신 성격이라 혼자 다니는 것도 익숙하셨죠. 그래서 저는 그날 집에서 쉬다가 저녁 즈음에 시어머님을 모시러 가기로 했어요. 남편은 주말에도 회사 일로 출장을 가 있었거든요. 시어머님이 나가신 후 저는 집안 정리도 하고 다음 주 업무 계획도 세웠어요. 그러다 문득 시계를 보니 약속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었죠. 서둘러 차를 몰고 카페로 향했어요. 꽃향기 카페는 시내에서도 꽤 유명한 곳이에요. 인테리어가 예쁘고 디저트도 맛있기로 소문난 곳이죠. 카페 앞에 차를 세우고 내리는데 갑자기 긴장이 됐어요. 시어머님 친구들을 처음 뵙는 자리라 어떻게 인사드려야 할지 걱정되었거든요. 카페 문을 열자 안에서 말소리가 들려왔어요. 왠지 모르게 귀를 기울였죠. 얘, 너는 65살 먹고도 아직도 그러고 사니? 날카로운 여성의 목소리였어요. 마치 누군가를 질책하는 듯한 어조였죠. 경자야, 너는 팔자가 왜 그러냐? 또 다른 목소리가 이어졌어요. 경자라고 했으니 시어머님을 가리키는 거겠죠? 남편 복도 없더니. 안쓰럽다, 예. 너는 65살에 명품백 하나 살 형편이 안 되니? 나 이거 작년에 산 건데 300만 원이야. 요즘은 이 정도는 들고 다녀야지. 그 말에 웃음소리가 이어졌어요. 하지만 그건 따뜻한 웃음이 아니라 비웃음 같았어요.
하긴 경자 쟤네 어릴 때도 찢어지게 가난했잖아. 완전 거짓골이 따로 없었지. 남편 죽고 나서는 더 힘들었겠다. 아들 하나 키우느라. 농담인 양 웃음소리와 함께 들려오는 말들이 제 귀를 찔렀어요. 문을 살짝 열어 안을 보니 테이블에 앉아있는 시어머님의 표정이 굳어있는 게 보였어요. 평소 밝고 온화한 표정과는 달리 그날의 시어머님은 마치 작아진 것처럼 움츠러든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도 아무 말 없이 그저 미소만 지으시는 모습에 제 가슴이 아파왔어요. 어머님이 이런 대접을 받으셨던 건가? 그 순간 저는 화가 났어요. 어떻게 오랜 친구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상대방을 무시하고 비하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특히 제가 아는 시어머님은 그렇게 무시당할 사람이 절대 아니었어요. 따뜻하고 현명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삶에 당당한 분이셨거든요. 저는 용기를 내어 카페 안으로 들어갔어요. 문이 열리는 소리에 테이블에 앉아있던 분들이 일제히 저를 쳐다봤어요. 대략 시어머님 또래로 보이는 여성 5명 정도가 앉아 있었죠. 어머님 모시러 왔어요. 제가 시어머님께 다가가 인사를 하자 시어머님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마치 구원자를 만난 것처럼요. 아, 우리 며느리가 왔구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시어머님께서 반갑게 저를 맞아주셨어요. 테이블에 앉아있던 아주머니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어머, 며느리가 데리러 오고 그래? 옛날보다는 낫네. 화사한 원피스를 입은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그 말투에서 비꼬는 듯한 뉘앙스가 느껴졌어요. 아니, 며느리가 돈 좀 벌어서 시어머니 명품백도 사주고 좀 그래 경자야. 너희 며느리는 무슨 일 하는데? 빨간색 블라우스를 입은 아주머니가 물었어요. 마치 제가 거기 없는 것처럼 말이죠. 웃으며 하는 말이지만 그 안에 담긴 비아냥거림이 느껴졌어요. 저는 할 말을 찾지 못하고 어머님만 바라보고 있었죠. 시어머님은 조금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보셨어요. 우리 며느리는 회사 다니는데? 시어머님께서 말씀을 채 끝내기도 전에 카페 문이 다시 열렸어요. 한 여성이 다가왔어요. 아는 얼굴이었죠. 어, 우리 며느리 왔어? 우리 며느리 이번에 팀장 달았잖아. 대화하던 친구 한 분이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다른 아주머니들도 부러운 듯 쳐다봤고요. 그리고 그 여성은 저를 보더니 놀라더군요.
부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네요. 그 여성은 저희 회사의 마케팅팀 강 팀장이었어요. 최근에 제가 직접 발탁해서 팀장으로 승진시킨 직원이었죠. 강 팀장은 능력이 뛰어나 제가 아끼는 직원 중 한 명이었어요. 하지만 그날 카페에서 그녀를 만날 줄은 몰랐죠. 응, 강 팀장, 난 우리 시어머님 모시러 왔어. 이번에 내가 팀장 달아줬는데 앞으로 기대할게. 제가 그렇게 말하자 테이블에 있던 모든 아주머니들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마치 놀라운 광경을 본 것처럼 입을 다물지 못했죠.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너희 둘이 아는 사이야? 무슨 회사에 다니는데? 강 팀장이라고? 회사에서 윗사람이야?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제야 속에 있던 말을 꺼낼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했죠. 아, 저는 강 팀장이 다니는 회사 오너의 딸 부사장 이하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박경자 여사님의 딸 같은 며느리고요. 말을 잠시 멈추고 테이블을 둘러보았어요. 모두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가득 찼더군요. 특히 빨간 블라우스를 입은 아주머니의 표정이 가장 당황스러워 보였어요. 저희 어머님, 제가 그렇게 명품 가방 많이 사드려도 영 들고 다니시질 않네요. 지난번에 사드린 샤넬 백도 안 드시고. 저희 어머님이 그런 분이세요. 제가 씩 웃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시어머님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어머님 가게 차려드리려고요. 어머님이 예전에 꽃을 너무 좋아하셔서 플로리스트 자격증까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꽃집을 생각하고 있어요. 시내 중심가의 자리도 알아봤는데 어머님이 계속 사양하시네요. 테이블에 있던 아주머니들의 표정이 점점 더 굳어갔어요. 마치 그들의 세계가 무너지는 것 같았죠. 특히 시어머님을 가장 심하게 대했던 아주머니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어요. 어머님, 이제 저희 쇼핑하러 가요. 남편이 어머님 생신 선물로 뭘 살까 고민하는데 함께 골라보려고요. 시어머님의 손을 잡고 카페를 나오는데 뒤에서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어요. 마치 얼어붙은 것처럼 조용했죠. 카페 밖으로 나왔을 때 시어머님께서 놀란 눈으로 저를 보셨어요. 우리 며느리 기분 나빴어? 시어머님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제 마음이 더 아파왔어요. 네, 전 어머님이 그런 대접 받으시는 거 너무 화가 나네요. 어머님은 그런 대접 받으실 분이 아니에요. 그러자 시어머님께서 싱긋 웃으셨어요. 그 미소 속에는 따뜻함과 동시에 씁쓸함이 묻어 있었어요. 차에 오르고 나서 시어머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 친구들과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다고 해요. 그때도 시어머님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 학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했었대요. 그래서 항상 친구들에게 가난하다는 걸로 비난 아닌 비난을 받았대요.
사실 오늘 모임도 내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야. 지연이가 전화해서 모두가 보고 싶어 한다고 해서. 지연이라는 이름을 들으니 아마도 빨간 블라우스를 입은 아주머니인 것 같았어요. 하영아, 괜찮아. 나는 이미 익숙해. 젊었을 때부터 그랬으니까. 그리고 내겐 너와 진우가 있잖니? 나는 행복해. 시어머님의 말씀에 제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무시를 당하고도 그렇게 따뜻한 마음을 유지하실 수 있는지 존경스러웠어요. 어머님, 정말 저 어머님 가게 차려드릴 자리 알아보고 있어요. 제 진심이에요. 그러자 시어머님께서 극구 사양하셨어요. 아이고, 그런 거 필요 없어. 내가 무슨 가게야. 이제 내 뱃속에 아이 태어나면 우리 며느리 조리도 해주고 손주도 봐줘야 하는데 가게는 무슨. 네, 저는 그때 임신 초기였어요. 한 달 전에 알게 된 소식이었는데 남편과 시어머님에게만 알려드린 상태였죠. 시어머님은 손주 소식에 정말 기뻐하셨어요. 매일 아침 제게 영양식을 해주시고 건강관리를 챙겨주셨죠. 시어머님은 제게 가게보다는 손주를 돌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런 시어머님의 마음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시어머님 친구들이 종종 전화를 한다고 해요. 제 이야기를 묻는다고요. 그 회사가 진짜 사돈 집안 거냐, 며느리가 부사장 맞냐, 연봉이 어떻게 되냐. 심지어 시어머님이 정말로 샤넬 백을 가지고 있냐고까지 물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그날 카페에서의 일을 잊지 못하는 모양이에요. 특히 지연이라는 아주머니는 며칠 후에 직접 시어머님을 찾아왔다고 해요. 지연이가 찾아와서는 미안하다고 하더라. 네가 그런 며느리인 줄 몰랐다고. 시어머님께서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사과가 진심인지 의심스러웠어요. 진정한 사과라면 시어머님의 경제적 상황과 상관없이 오랜 친구로서 존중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회사에서 만난 강 팀장은 절 슬슬 피해 다니더라고요. 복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숙이고 빨리 지나가고 회의에서도 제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하죠. 한 번은 엘리베이터에서 단둘이 마주쳤는데 그때 강 팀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부사장님, 그날 일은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시어머님이 말씀을 좀 무례하게 하셨다고. 죄송합니다. 강 팀장의 표정은 정말 미안해 보였어요. 저는 한숨을 쉬었죠.
강 팀장, 괜찮아요. 시어머님들 사이의 일이니까요. 우리는 그냥 회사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만 지내요. 그 일은 잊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강 팀장의 표정이 한결 편안해졌어요. 사실 저도 더 이상 그 일로 강 팀장을 곤란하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녀도 자신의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요. 그 후로 몇 주가 지났어요. 그동안 저는 정말로 시어머님께 가게를 차려드릴 생각을 다시 진지하게 했어요. 굳이 나와 내 아이를 위해 어머님이 희생하실 필요는 없는 것이니까요. 지금이라도 어머님이 하고 싶은 일을 하셨으면 했어요. 오늘 아침 시어머님께서 아침을 준비하시길래 제가 이야기를 꺼냈어요. 어머님, 저번에 이야기했던 꽃집이요. 진짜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시어머님을 바라보자 수줍게 웃으시더라고요. 마치 소녀처럼 설레는 표정이었죠. 사실 그날 내가 말한 게 자꾸 생각나더라. 저는 너무 기뻐서 시어머님을 꼭 안아드렸어요. 시어머님의 꿈이 실현되는 것 같아 정말 행복했거든요. 어머님, 정말요? 제가 바로 자리 알아볼게요. 아빠 회사 근처에 상가가 나왔는데 거기 어때요? 유동인구도 많고 주변에 사무실도 많아서 꽃 수요가 많을 것 같아요. 시어머님께서는 손사래를 치셨지만 눈빛은 설레는 기대감으로 가득했어요. 마치 오랫동안 간직했던 꿈을 이제야 말할 수 있게 된 것처럼요. 하지만 우리 손주 태어나면 내가 봐줘야지. 걱정 마세요. 아이는 제가 키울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면 시터도 구할 수 있어요. 어머님은 어머님이 좋아하는 일 하세요. 주말에는 함께 보내면 되잖아요. 그렇게 저희는 시어머님의 꽃집을 차리기로 했어요. 남편도 이 소식을 듣고 너무 좋아했죠. 퇴근 후 집에 와서 시어머님을 꼭 안아드리며 기뻐했어요. 어머니, 정말 꽃집 하고 싶으세요? 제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꽃을 좋아하셨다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가게를 열고 싶으셨는지는 몰랐어요. 남편이 시어머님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시어머님은 수줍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죠. 사실 젊었을 때 꽃집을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여유가 없었지. 너 학비 대느라 그런 꿈은 잊고 살았어. 그 말을 들으니 더욱 시어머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고 싶었어요. 남편도 어머니의 오랜 꿈을 이제야 알게 되어 감동받은 모양이었죠. 다음 날 저는 아빠에게 연락해서 회사 근처 상가에 대해 물어봤어요. 마침 1층에 작은 공간이 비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위치도 크기도 꽃집으로는 딱 적당했어요. 일주일 후 저희는 시어머님과 함께 그 자리를 보러 갔어요. 시어머님의 눈빛이 반짝거리는 게 보였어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표정이었죠. 여기 정말 좋구나. 창문도 커서 햇빛이 잘 들어오고 여기에 계절꽃을 두고 저쪽에는 화분을. 시어머님은 이미 머릿속으로 가게 구성을 하고 계셨나 봐요. 저희는 그 자리에서 계약을 진행했고 한 달 후 오픈하기로 했죠. 그 기간 동안 저희는 인테리어도 하고 필요한 장비도 구입했어요. 시어머님은 매일 저에게 꽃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보관해야 오래 보관할 수 있는지 등등. 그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드디어 오픈하는 날 시어머님은 아침부터 설레서 잠을 못 이루셨다고 해요. 가게 문을 열기 전 시어머님께서 저와 남편의 손을 꼭 잡으셨어요. 고마워, 우리 아들, 며느리. 이렇게 나이 들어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 그 말씀에 저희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가게 오픈 첫날은 많은 손님이 찾아왔어요. 그 중에는 시어머님의 옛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날 카페에서 만났던 아주머니들이었죠. 경자야, 축하해. 가게가 정말 예쁘구나. 내 꿈이 이루어져서 기쁘다. 그들의 말투는 예전과 달랐어요. 존중과 진심이 담겨 있었죠. 특히 지연이라는 아주머니는 조심스럽게 시어머님께 다가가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시어머님은 그저 웃으시며 받아주셨지만 저는 그것이 진정한 사과인지 아닌지 알 수 없었어요. 가게가 오픈하고 몇 달이 지난 후 시어머님의 꽃집은 동네에서 꽤 유명해졌어요. 시어머님만의 독특한 꽃꽂이 스타일과 따뜻한 인품이 손님들을 끌어들였죠. 특히 결혼식 부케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가게에서 일하시는 시어머님의 모습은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그날 카페에서 용기를 내기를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흘러 제 출산일이 다가왔을 때 시어머님은 가게 일을 잠시 접어두고 저를 간호해 주셨어요. 건강한 아들이 태어났고 시어머님은 손주를 안고 눈물을 흘리셨죠. 하영아, 내 인생에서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올 줄 몰랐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저는 그런 시어머님을 보며 생각했어요. 가끔은 작은 용기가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어머님 스스로가 자신의 삶에 자신감을 갖게 되신 것 같아요. 저는 사랑하는 남편, 딸처럼 예뻐해 주시는 시어머님, 그리고 귀여운 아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어요. 그 누가 뭐라 해도 우리 가족의 행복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답니다. 그리고 가끔 시어머님께서 옛 친구들 모임에 나가실 때면 저는 항상 모시러 가요. 어머님이 더 이상 그런 대접을 받지 않도록요. 이제 시어머님 친구들이 보는 시어머님은 명품백이 아니라 예쁜 꽃으로 가득한 자신만의 가게를 가진 행복한 박경자 여사님이니까요. 하영아, 난 너를 만나고 정말 행복하단다.
고마워. 매일 밤 시어머님께서 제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저는 항상 같은 말로 대답해요. 저도 행복해요, 어머님. 우리 가족이 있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